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일 기준 토시코인의 시세 흐름과 시장 반응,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현재 토시의 가격은 한화 기준으로 일 점 삼사 원입니다. 전일 대비 사 점 구육 퍼센트 하락하면서 영 점 칠 원 내린 상황이죠. 하루 새 낙폭이 제법 큽니다. 특히나 오늘은 고점이 일 점 오공 원까지 올랐다가 현재 일 점 삼이 원까지 밀려 내려오면서 고점 대비 약 이십 퍼센트 가까이 빠진 모습입니다. 그만큼 단기 급등 이후에 자연스러운 조정 구간으로 보이고요. 이전 매물대가 몰려있던 일 점 삼오 원 선이 무너지면서 하방 압력이 더 강하게 작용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삼십 분봉 기준으로 살펴보면 최근 며칠간 흐름은 꽤 인상적이었습니다. 시월 육일부터 꾸준한 상승 흐름을 보였고 시월 구일엔 일시적으로 일 점 오육 원 근처까지 수직 상승을 했었죠. 하지만 이후 물량 정리에 따른 매도세가 유입되면서 점차 고점에서 하방으로 흘러내리는 흐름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은 거래량이 평소보다 증가한 가운데 하방 이탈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는 단기 추세 전환의 신호로 해석될 여지가 있습니다. 최근의 급등 배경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해외 거래소 상장 루머나 파트너십 확대 이슈였고요. 또 하나는 일시적인 김치 프리미엄 발생과 동시에 업비트 내 유동성 부족 현상이 겹치면서 매수세가 한 방향으로 몰렸던 구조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술적 급등은 근본적인 가치보다는 단기 수급에 의해 좌우되는 경향이 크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추격 매수에 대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다는 점을 꼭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향후 전망은 어떨까요? 현재 일봉 기준으로 보면 일 점 삼공 원 부근은 과거에도 한 차례 돌파를 실패했던 저항선이었죠. 이번에도 이 자리를 지지하지 못할 경우 다음 지지선은 일 점 이오 원 혹은 일 점 일공 원 선까지 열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반대로 거래량이 다시 붙으면서 일 점 삼팔 원, 일 점 사오 원 구간을 회복하게 된다면 단기적인 V자 반등 흐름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윗단의 일 점 오공 원 전후에서 강력한 매물대 저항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뚫지 못하면 재차 하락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단기 트레이딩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현재 구간이 박스권 하단에서의 눌림인지 아니면 하락 추세의 중간 구간인지를 명확히 판단하셔야 합니다. 특히 시장 전반이 조정 분위기로 접어든 현재 상황에선 토시처럼 단기 급등했던 코인들의 조정폭이 더 크게 나타날 수 있다는 점 반드시 유의하셔야겠죠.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거래량의 흐름입니다. 추세가 살아있을 때는 거래량도 함께 늘어나기 마련인데 지금처럼 거래량 없이 하락이 이어지는 구간은 유동성 리스크가 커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즉, 자칫하면 빠르게 하락하고 탈출 타이밍도 안 나오는 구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거래량 확인과 함께 대응 시점을 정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구체적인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등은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지금 구간은 정밀한 분석이 필요한 자리이기 때문이죠.
혹시라도 보유자분들 중 타점 정보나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 혹은 아직 진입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개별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시장 상황에 맞춘 전략을 정리해서 따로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하자면 현재 토시는 단기 급등 이후에 정상적인 눌림 과정에 들어선 것으로 판단됩니다. 하지만 이 눌림이 단순 조정인지 아니면 추세 전환으로 이어질지는 오늘과 내일의 캔들 마감 형태 그리고 거래량 흐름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 다음 반등 시도에서 일쩜 사오원 구간을 강하게 돌파하지 못한다면 이후 흐름은 하락 쪽으로 방향이 결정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핵심 메시지는 이겁니다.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검증된 지지선 근처에서의 침착한 대응이 더 안전하다는 것. 그리고 상승이든 하락이든 방향성이 뚜렷하지 않은 구간에서는 관망이 최고의 전략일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오늘 설명을 끝내기 전 잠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보다 더 중요한 순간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화면 잘 보이시죠? 자, 여기 중요한 숫자부터 눈에 확 들어오실 겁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 꼭 기억해 두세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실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는 실행력 있는 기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화면 왼쪽 휴대폰 화면을 보시면 문자가 하나 도착했죠? 내용은 아주 간단합니다. 문자에 단 한 단어, 급등이라고만 보내면 끝이에요. 이 간단한 행동 하나로 그날의 급등 코인, 급등 종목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아무 코인이나 아무 종목이나 막 추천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개의 코인이 움직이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강하게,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확실하게 움직이는 녀석들만 엄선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문자를 보내면 어떤 정보가 오느냐? 바로 이겁니다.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즉 언제 들어가고 어디서 나와야 하는지까지 정확하게 안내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헷갈릴 틈이 없어요. 그냥 보고 매수 버튼 누르고 매도 타이밍 알려주면 팔기만 하면 되는 구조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면서 머릿속에 드는 의문이 하나 있을 수 있어요. 진짜 이게 가능할까? 그냥 스팸 아니야? 솔직히 요즘 같은 시대에 그런 의심 갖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알아요. 그런 광고 보면 반신반의했어요. 하지만 저희는 이걸 직접 실행하기 하기 때문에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제가 왜 이걸 직접 소개하느냐? 이유는 하나예요. 수익이 났기 때문입니다. 이 시스템, 이 전략, 이 타이밍 하나같이 허투루 준비 안 합니다. 그런 식이라면 저희도 진행 안 하죠. 정말 실력이 있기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떤 구독자분은 종목 들어갔는데 그날 오후에만 십팔 퍼센트 올랐어요. 며칠 전에 또 문자 받자마자 들어갔던 종목은 이틀 만에 삼십칠 퍼센트 수익. 이게 단순한 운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데이터, 패턴, 거래량 분석, 심리 흐름까지는 다 체크한 전략의 결과물이에요. 지금 이 화면에서 제가 동그라미 그리는 이 부분 보이시죠?
모든 정보 백 퍼센트 무료 제공. 이 말이 진짜 핵심이에요. 여러분이 리스크 없이 시작해볼 수 있도록 완전히 무료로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요. 금전적 요구 없습니다. 그냥 문자 하나, 딱 하나만 보내면 돼요. 급등, 이 두 글자. 진짜 딱 이 두 글자만 보내면 그날의 추천 종목과 매매 전략이 문자로 바로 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실행하는 사람만 이 기회를 잡는다는 겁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아직 투자라는 게 낯설고 어렵게 느껴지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어떤 종목을 봐도 어디서 사야 할지, 언제 팔아야 할지 감이 안 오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드리는 거예요. 누구나 따라할 수 있게 매수, 매도 전략까지 함께 제공하기 때문에 복잡한 차트 분석 몰라도 괜찮습니다. 이건 절대 한탕주의가 아닙니다. 단기 수익을 극대화하되 철저하게 분석된 전략에 따라 리스크를 낮추는 방식이에요. 바로 이 부분 제가 밑줄 쫙 그을게요. 단기간 수익 극대화, 이건 단순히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들어가고 나올 타이밍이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 정보를 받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말씀드릴게요. 장 초반 시장의 분위기 파악할 필요 없이 문자 받은 그 종목만 집중하면 됩니다. 하루에 한두 종목이면 충분해요. 괜히 분산 투자해서 손실 보는 것보다 정확한 타이밍에 확실한 종목 하나만 제대로 잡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이걸 유튜브에서 소개하는 겁니다. 내가 써봤고 효과를 봤고 지금도 계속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수많은 투자자들이 손실에 허덕이고 있지만 반대로 이 전략 하나로 꾸준히 수익 내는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 차이는 결국 정보의 차이예요. 그리고 실행력의 차이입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망설이기만 하면 여러분의 계좌는 그대로일 겁니다. 변하는 건 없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 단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면 거기서부터 기회가 열립니다. 그리고 그 첫 단추가 바로 지금 이 화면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입니다. 여기 다시 강조합니다. 문자 내용은 단순하게 급등, 급등이라고만 보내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당일 추천 종목, 정확한 진입 가격, 매도 타이밍, 손절선까지 전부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카카오톡 아이디도 보이시죠? 코인 육육일일. 카톡으로도 문의 가능하니까 더 편하신 분은 이쪽으로 접근하셔도 돼요. 텔레그램도 동일하게 코인 육육일일. 여러 채널로 열려 있으니까 편한 방법으로 시작해보세요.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이 기회 생각만 하지 말고 바로 실행하세요. 오늘도 분명히 급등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 종목 여러분이 잡을 수 있습니다.